천팔백구십 년 평안남도 안주에서 태어난 이응준. 천구백팔 년 대한제국 육군무관학교에 편입했지만 학교가 통감부에 의해 폐지되자 일본 육군중앙유년학교와 일본 육군사관학교로 유학하며 본격적으로 일본군 장교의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천구백십팔 년 일본군 장교로 시베리아 간섭전쟁에 참전해 러시아, 중국, 조선인 공산주의자 동향을 감시했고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 전쟁이 발발하자 난이한 전투, 산시성 전투 등에 참여했습니다. 이 시기 그는 대동아 건설 정신을 선전하며 조선인의 일본군 입대를 적극 권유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에는 팔로군 토벌전 지휘, 황해안 지역의 토벌작전에 직접 참여해 친일반민족 행위로 명확히 기록됩니다. 그러나 해방 후 상황은 급변해 미군정은 군사 경험 있는 인물들을 필요로 했고 이응준은 국방경비대 창설에 핵심적으로 참여합니다. 초대 육군참모총장, 육군대학 총장, 그리고 한국전쟁 당시 여러 지휘직을 맡으며 대한민국 군대 형성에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의 일본군 복무 경력과 조선인 징병 권유 선전 활동은 친일반민족 행위 진상규명 보고서에 친일반민족 행위로 규정되어 남았습니다. 군의 핵심을 세운 인물이자 동시에 일본 제국주의에 협력한 군인. 이응준의 삶은 해방기 대한민국의 복잡한 군사정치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는 역사의 단면입니다.